요한일서 1장 1절로 4절까지 천천히 합독하십니다. 시작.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마지막 4절에 이렇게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했을 때 이 충만함의 주체가 우리가 사실은 아닙니다. 여기 우리의 기쁨이 어떻겠습니까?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이제 그 성경을 이렇게 번역할 때 사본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어떤 사본에는 이렇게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떤 사본에는 우리의 기쁨이 휘민이라는 헬라어를 쓰는데 너희에게라는 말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또 어떤 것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쓰면 여러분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렇게 번역된 것도 있는데 여기 보게 되면 우리의 기쁨이 너희에게라고 보면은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는 데가 지금 요한 1서입니다. 요한이 이제 그 요한 복음을 쓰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이어서 1서 또 2서 3서를 쓰게 되고 또 그 이후에 계시록까지 쓰는 역사가 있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보고 싶은 내용이 여기는 이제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을 굳이 잡는다면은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그것이 뭐겠는가? 성탄 아니겠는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성탄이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사도 요한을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실 것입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몇 사람들이 있죠, 그죠? 근데 그 중에 이렇게 요한도 수위권에 꼭 들어가지 않겠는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드리는 것이 뭐냐면 요한의 어떤 요한을 좋아하십니까? 어떤 시대의 요한입니까? 예수님 당시에 그 요한입니까? 또 이제 한 60년대쯤에 요한입니까? 아니면은 90년대쯤에 있는 요한입니까? 어떤 요한을 좋아하십니까? 대부분 이제 이렇게 생애 끄트머리에 주님의 은혜에 아주 깊어진 그 요한을 기뻐하지 않을까? 또 닮아하고 싶어하지 않겠는가? 또 그 요한을 좋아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요한이 초창기의 삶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 삶은 요한이 이렇게 썩 훌륭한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요한뿐이었겠습니까? 다른 이제 나머지 모든 제자들도 이렇게 썩 훌륭한, 우리가 정말 흠모할 만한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잘 아시지요? 어떤 분은 이제 이렇게 글을 쓸 때 책을 썼는데 예수님이 선택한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목사님이신데 그 어떤 말씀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 당시에 그 유명한 베드로라 하더라도 요한이라 하더라도 야고보라 하더라도 그 유명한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사실은 너무너무 평범해서 이렇게 지나가다 만나면 절대로 알아볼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얘기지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들이 주의 말씀을 가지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또 보내주신 그 예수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선물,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을 만나게 되면서 그들의 삶이 바뀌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이 요한이었습니다. 다들 그 유명한 사람들이지만 그 요한은 그 별명이 옛날에 주님이 지어주신 별명이 뭐였겠습니까? 보아너게 아니었습니까? 보아너게, 이 말은 뭐냐면 우레의 사람, 우레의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러면은 성질이 정말 이렇게 아주 썩 좋은 성품이 아니라 툭툭 이제 말할 때마다 사람들 툭툭 쥐어박는 소리 하게 되고 또 천둥 치듯이 또 우레가 울듯이 이렇게 목소리 커지고 목소리 높아지고 핏대 올라가고 여기 목에 힘줄 쭉쭉 쓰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주님을 깊이 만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요한의 복음을 보면은 앞에 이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이 있죠. 이제 우리는 굳이 이제 이렇게 요한의 복음을 그 앞에 있는 세 개의 복음과는 좀 다르게 생각해서 공관복음이라 이렇게 부르고 뒤에 복음을 이렇게 그냥 요한의 복음 혹은 제4의 복음 이렇게 보통 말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앞에 있는 마태, 마가, 누가는 공적으로 본 것입니다. 어떤 감정을 깊이 개입하지 않고 그가 절제를 향 있는 대로 절제감을 가지고 주님을 본 대로 느낀 대로 이제 이렇게 쓴 것이죠. 그걸 보게 되면 어떻게 이렇게 건조하게 쓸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감정이 실리지 않게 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주님이 이적을 했으면 깜짝 놀랄 만한데 그걸 덤덤하게 지나가 보게 되면서 너무 깜짝 놀라게 됩니다. 오히려 제가 놀라게 되는 그걸 제가 볼 때가 있어요. 근데 뒤에 나오는 제4의 복음, 요한이 쓴 요한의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앞에 있는 마태, 마가, 누가는 이렇게 예수님을 말할 때 어떤 예수님이었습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겁니다. 이제 똑같은 말씀을 또 한번 드릴 텐데, 앞에가 뭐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보고, 예수님이 하신 역사를 보고, 예수님이 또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역사를 하나하나 다 보면서 또 주께서 하신 그 말씀을 또 따져보니까, 아, 그분은 그리스도가 맞으시는구나. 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겁니다. 유명한 이제 그 베드로의 고백이 되는 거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이 될 것입니다. 요한은 틀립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그냥 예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아까는 주제가 뭐냐면 주어가 이렇게 예수님은 이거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한다면은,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다 이겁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다른 복음은 이제 이렇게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이렇게 말하는가 하면, 또 이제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는 뭐 누가는 이렇게 말을 했죠. 보게 되면 요한은 틀린 거죠. 이거는 아무리 눈을 씻고 뭐 그 조사를 하고 연구를 한다 하더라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고, 그 말씀이 육체로 입고 오셨는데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생명이 충만한다. 이걸 어떻게 볼 수 있겠습니까? 눈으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요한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틀림없이 확인을 했을 것입니다. 다 확인을 하고, 확인한 다음도 10년이 지나고 20년, 30년, 40년 이렇게 수십 년이 지난 다음에 그걸 확인을 잘 한 다음에 거기에 빠져 있는 것들, 아쉬운 부분들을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쓴 것이 요한의 복음입니다. 그러면 요한은요, 이미 마태, 마가, 누가 그 복음을 다 받고 그리고 바울의 서신까지 아마 다 틀림없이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90년이 넘어간 다음에 그가 이제 죽기 뭐 한 그 얼마 남지 않았을 때, 그때 90년이 넘어간 이후에, 그가 나이가 90세가 넘어간 그 이후에 쓴 것이 요한의 복음입니다. 요한은 그때까지 이제 살면서 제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다 순교하는 것을 다 소식을 통해 듣게 되고, 마지막 남았을 때 그가 갖고 있는 그 큰 충격, 큰 감동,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가지고 쓴 것이 요한의 복음입니다.
여기 보게 되면 그러면 요한의 마음이 실린 것이고요, 요한의 신앙이 실린 것이고요, 요한이 갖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그 관들이 실려 있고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쓰게 되면서 요한은 말이죠, 정교하게 썼습니다. 그냥 이렇게 본 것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분명히 알게 되고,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리스도가 되어 주셔서 그리스도로 오시고 처참한 모습으로 죽으시는 것을 낱낱이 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님이 죽으시기 일주일, 그 일주일의 여정이 그 요한복음의 절반 이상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 일주일의 그 기간 동안에 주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시고, 또 주님이 또 이제 그 신성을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또 인성을 가지신 그 예수님께서 처참하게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담담히, 그러나 또 깊은 신앙 가운데, 영감 가운데 쓰고 있는 것이 요한의 복음이죠. 요한의 복음을 쓴 다음에 쓴 것이 요한 1서가 될 것입니다. 여기도 보게 되면 요한복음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로 시작을 했죠. 오늘 말씀 읽으신 것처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을 뜨고 우리가 눈을 뜨고 눈으로 본 바요, 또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귀로 듣는 신앙이 뭐겠습니까? 어쩌면은 귀로 듣는 신앙은 종교로 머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눈을 뜨고 보게 될 때, 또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가 되고, 체험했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체험을 하게 되고, 우리 여기 2부 예배 오신 또 9시 예배 또 드리시는 모든 분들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체험하셨을 줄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이거든요. 영적 생활은 이렇게 귀로만 들어서 또 이제 이해하고 납득이 되는 정도에 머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령으로 말미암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요한은 어느 순간에 예수를 만나게 됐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분인 걸 알게 되는 것이에요. 여기 오늘같이 이제 이렇게 본 태초란 말이 있는데, 요한의 복음과 요한 1서에 나와 있는 그 태초에, 이것은 시간을 만드신 분께서 홀로 계셨을 그때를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간을 지으신 분께서 이 시간과 공간이 지어지기 이전에 그 태초에 계신 그 태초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태초에 계신 그분께서 시간을 초월해서 이 땅에 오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공간을 지으신 분께서 공간 속에 들어오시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시간 너머에 계신 분께서 시간 속에 들어오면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린 눈높이를 맞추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 너머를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 너머에 들어가게 되겠죠. 또 우리는 공간, 우리 육체가 있기에 공간이 없는 것, 공간 아닌 영적 세계 우리는 알지를 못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또 조만간 우리 어느 순간에 그 시간, 그 시간 너머에 있는 그 시간 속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공간 너머에 있는 또 다른 공간으로 우리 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시간을 넘어서 공간 속에 들어오시는 것을 어느 순간 요한이 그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는 틀림없이 다른 삶을 살게 됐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험을 하고 예수님의 영원성을 알게 되고 또 우리 공간 속에 들어오셔서 눈높이를 맞추시면서, 눈높이를 맞춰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들을 그렇게 만나주시지 않는다 한다면 우리는 갈 바를 알지 못할 것입니다. 종교 각각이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진리를 찾아가고 영원한 것을 찾아가고 자꾸 추구하게 되고 뭔가 역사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가는 것이 종교 아니겠습니까? 근데 신앙생활, 영적 생활은 시간을 지으신 분께서, 공간을 지으신 분께서 시간 속으로 들어오시고 또 공간 속으로 들어오시면서 새롭고 산 길을 만드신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분을 보면서 아, 예수가 내가 갈 길이구나. 예수만이 내가 붙들 수 있는 진리구나. 예수만이 영생 생명이구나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보면서 우리가 갈 곳을 보게 되고 갈 길을 알게 되고 가는 그 방법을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요한은 날 때부터 유대인이었습니다. 날 때부터 유대인. 그저 하나님 살아계신다, 그것을 그저 그냥 인자로 갖고 태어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는 길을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예수를 만나게 되고 또 그 불러주신 그분께서 만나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은 예수를 찾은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요한에게 다가오신 것이죠. 우리 성도들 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영적생활 하는 것은 우리가 찾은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우리에게 발견될 수 있게 그곳에 오시고 또 우리에게 또 귀를 열어주시고 그 귀를 열으신 그 귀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주시고 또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만져 또 확인할 수 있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영적 생활 할 수 있게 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도 동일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요한은 주를 만나면서 처음에는 내가 혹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제국에서 또 한자리 할 수 있는 그런 뭐가 되지 않겠는가, 쪽제비 같은 욕심이 정말 충만했을 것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주님이 죽으시는 걸 보게 되고 다시 또 고기 잡으러 가게 되고 또 다시 또 다가오신 주님께서 또 불러주시고 그러면서 요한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보아너게라고 불림받았던 그 사람이 사랑의 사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벅찬 감동 중에 쓴 것이 요한의 복음이고요. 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요한 1서, 그 다음에 이어서 2서, 3서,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물질계가 끝나는 것과 영계가 활짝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된 것이 요한의 계시록 아니겠습니까? 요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기로 작정을 하신 것을 그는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은혜와 우리의 생명의 시작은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니십니까? 주체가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이렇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고 또 이와 같이 역사하는 것, 그 동기가 무엇입니까? 선물을 줄 때 우리 각각 그 내가 왜 주는지 그 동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또 영원한 선물을 주기로 하셨을 때 그 동기가 무엇이었겠습니까? 마음 중에 다 그 생각을 하고 계신 거지요? 그 뭐겠습니까? 사랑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였습니다. 그 사랑함에는 이유는 없습니다. 나중에 가서 한번 우리 주님 만나면 그렇게 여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 왜 주님이 저를 사랑하셨나요? 왜 주님께서 우리 가정을 사랑하셨나요? 왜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 말도 징그럽게 안 듣는 우리 공동체를 이와 같이 사랑하셨습니까? 한번 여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별다른 것 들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해서 사랑했다가 아닌 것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유는 마치 엄마가 그 딸내미, 아들내미를 사랑한 것과 동일한 것이죠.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강아지라고 하는 우리 손자, 손녀를 사랑하는 그 이유입니다. 왜 사랑하십니까? 왜 손주들을 사랑하십니까? 왜 자녀들을 사랑하십니까? 그냥 사랑하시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에게 그 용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사랑합니까? 사랑할 만하죠, 그죠? 근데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그 이유도 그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끝없이 우리를 사랑한 것에 대해서 끝끝내 이렇게 용납하지 않는 것, 그 사랑에 또 이렇게 반응하지 않는 것, 그 사랑에 아멘하지 않는 것, 그 사랑을 심령 가운데 모셔드리지 않는 것, 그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서 응답하지 않는 것, 끝내 끝내 이렇게 외면하는 것, 그 사랑을 심령 가운데 모셔드리지 않는 것, 그것이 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을 하시고요, 그 모든 것의 동기는 사랑함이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함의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자, 오늘 주요한 방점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사랑함으로 그렇게 작정하셨는데, 그러면 어떻게 그 방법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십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이 땅에 사는 우리는 아들을 사랑할 때, 딸내미 사랑할 때, 손주, 손녀를 사랑할 때 뭔가를 주고 싶어 합니다. 그죠? 자꾸 먹이고 싶고, 뭐 선물 있는 거 없는 거 다 끄집어내서 뭔가 하나 해주고 싶고, 걔가 원하는 게 뭔지 막 궁리하면서 해주고 싶고, 내가 마음을 다해서 뭔가 해주고 싶고, 해주고 싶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도 동일하게 이와 같이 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선물을 받았던 여러 선물들 참 많이 받았지요. 근데 그 중에 기억나는 선물들 참 많이 있지만, 그중에 참 재미있으면서 웃기는 선물이 뭐였냐면, 제가 이제 이렇게 주일학교 교사로 오래 있었는데, 그때 그러면 한 30여 년, 40년 가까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지금은 요 모양이지만 그때는 더 빼짝 말랐고 더 얼굴이 하얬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볼 때마다 우리 선생님은 얼굴이 하얘, 이 정도 아니라 하얘가 넘어서 얼굴이 노래 <laughs> 정도까지 됐나 봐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이제 이렇게 스승의 날이라고 선물 갖고 왔는데 요만한 박스를 선물했습니다. 그걸 탁 풀었는데 뭐가 나온지 아십니까? 절대 모를 겁니다. 회충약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애가 엄마한테도 말하고 엄마도 선생님을 딱 보니까 빼짝 말라가지고 얼굴도 노랗고 그래 보니까 뱃속에 회충이 많은 걸 생각했는지 회충약을 잔뜩 주셨어요. 지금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가을에, 지금 이제 겨울인데 가을에 우리 수요 예배 오시는 분들한테 회충약을 다 선물한 적이 있습니다. 이거 잡숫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라고. 매년마다 이제 회충약을 주기로 했는데 이제 내년에도 한번 드려야지요.
그건 뭐냐면 저를 유심히 관찰을 한 거죠. 우리 선생님 빼짝 마르고 얼굴은 하얘다 못해 노랗고, 그러니까 뱃속에 회충이 많을 거야. 저분한테는 회충약이 꼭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아마 회충약을 잔뜩 이만큼 준 것 같습니다. 좋은 선물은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궁리하면서 고민하면서 그에게 꼭 필요한 것을 선물해 주는 것입니다. 좋은 선물인 거죠. 꼭 필요하고 절실한 선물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정말 사랑하는 거죠. 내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그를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가 필요한 것도 또 있겠지만 내가 마음을 다 하고 싶은 것이에요. 이것이 여러 모양으로도 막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다 한 것이, 그것이 뭐냐면 내 마음을 다한 사랑의 선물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절실한 선물과 마음을 다한 선물이 뭐겠습니까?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돌아보시면서 정말 절실한 것이 무엇인가? 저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옛날에 이인재 선생한테는 제일 필요한 것이 회충약인데 우리 인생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는가? 저들이 정말 절실한 것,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그것 무엇이겠습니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죄의 사함을 주시는 것이에요. 죄 사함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면서 영원한 시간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게 하시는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아들의 목숨을 주시면서 아들의 권세를 주시면서 최종적으로 아들의 나라까지 주고 싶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만 주실 수 있는 것. 자, 이것이 이러한 선물이 나타난 것이 언제입니까? 성탄입니다. 성탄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주시는 최고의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고 싶어 하시는 것이에요. 아까 인생들에게 절실한 것, 절대로 인생들이 해결할 수 없는 것, 그것을 선물로 주셨는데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는 거죠. 그게 뭐겠습니까? 사랑함인데 그 사랑이 뭐로 나타났습니까? 아들의 목숨으로, 아들의 생명으로, 또 아들이 영원하신 그 아들께서 육체로 낮춰 오시는 그것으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것이 선물인 것이지요. 요한은 어느 순간에 보아너게란 그 요한이, 뱃사람 요한이 어느 순간에 그것을 깨닫게 되고, 이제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보게 되고, 근데 그들이 빠쳐버린 것이 아니라 그 더 주고 싶은 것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쓴 것이 뭐냐면 요한의 복음인 거죠. 요한의 복음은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다. 이 땅에 육체로 오셨다. 육체로 나타나셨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그 아들을 주셨다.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더라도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그의 보내신 자, 보내신 자, 아들께서 보내신 자, 이런 말들이 줄줄이 나오는 거 아시지요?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최고의 선물을 주기로 작정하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나게 하신 그날이 성탄입니다. 자, 그러면 성탄은 우리는 1년 중에 하루만 이렇게 지키고, 혹은 이제 우리는 대강절, 대림절 이렇게 40일 동안 또 기억하면서 하고 있지만, 그러나 정말 성탄은 말이죠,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마다 모든 순간에 성탄의 은혜, 성탄의 생명, 성탄의 거룩함, 성탄의 축복으로 충만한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제 시편 한 구절만 읽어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시편의 139편에 보게 되면 14절입니다. 나오진 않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으신 것이 신묘막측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아십니까? 믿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신묘막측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이 뭐냐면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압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시편 139편 다윗이 쓰게 되면서 내가 존재하는 것 하나님의 신묘막측합니다. 또 내가 주님 앞에 있는 것, 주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신묘막측한 것을 내 영혼이 너무너무 잘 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어느 한순간 12월 25일만이 아닌 것입니다. 다윗은 모든 순간에 내가 나됨은 신묘막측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를 통해서 하실 모든 일들이 기이하다, 신묘막측하다 했습니다. 주님께서 최고의 선물 주셨을 때 우리의 어떤 반응이 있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 일이 신묘막측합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어느 날 하루만 25일만이 아니라 모든 순간에 순간순간마다 성탄의 기쁨, 성탄의 신묘막측함, 성탄의 기쁨, 성탄의 충만함, 성탄의 감동하심, 성탄의 생명, 성탄의 거룩함, 성탄의 복을 주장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말씀에도 보게 되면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사귐이 뭐겠습니까? 하나님과 영원한 사귐입니다. 그것은 구원, 그것은 생명입니다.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 기쁨이 뭐겠습니까? 이 기쁨은 말이죠, 제가 볼 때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0절, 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합쳐지게 되면 이것이 우리의 기쁨, 우리의 주님 앞에 간절함, 우리의 또 경건함과 또 하나님의 신묘막측하심을 시인하고 때마다 일마다 모든 순간에 성탄의 또 권리, 성탄의 은혜, 생명, 복을 주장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죠. 자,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 성탄을 선물로 받으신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받은 것 어느 순간 25일 지나가면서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이것을 주장하며 성탄의 은혜와 성탄의 생명과 성탄의 복을 주장하는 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하나님, 그런 삶을 살게 우리 가까이 가정들, 또 우리 가까이 영혼들 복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복을 또 허락해 주세요. 예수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십니다. 예수여.